안녕하세요. 유튜버 그래피티 스카이라고 합니다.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 버튼을 함께 눌러주시면 저는 감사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유튜버 스카이 그래피티입니다. 오늘은 초등학교를 같이 나오고 지금 고등학교도 같이 다니고 있는 오래된 친구가 또 생일이라고 하네요. 그 친구가 저한테 생일 편지를 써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서 그 친구한테 생일 편지를 쓸 건데 제가 그 친구한테 생일 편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야, 너 나 누군지 알지? 나 하늘인데 초등학교도 같이 나오고 비록 중학교는 다르지만 지금 고등학교를 지금 같이 다니고 있잖아. 너랑 내가 상당히 오래된 친구잖아. 내가 너한테 할 말 할까 해. 너 오늘 생일이라며. 생일 축하하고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좋은 생일 보내고, 내가 너한테 잘해준 게 조금 부족했던 것 같은데 앞으로 지금보다 더 친하게 지내면서 내가 너한테 지금보다 좀 더 잘해줄게. 친구야, 내가 너 친구로서 좋은 건 알지? 응? 친구야, 생일 축하하고 나는 이만 빠이빠이.